네, 저희 동행마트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. 저희가 여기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물건은 종류는 사실 많아요. 시-, 신발도 있고, 저기 보면은 뭐 생활 저기 필요한 그런 물건들도 있고, 옷가지들이 진짜 셀 수, 셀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. 옷가지 셀 수 없이 많이 있는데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, 저 가방도 있어요. 가방도 그 와서 막상 찾아보시면은 의외로 또 득템하실 수 있는 기회도 있어요. 편안하게 다 오셔서 보시고 정말 싸게 싸게 구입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삼십여 년 가까이 이제 말단이지만 공직에서 진짜 생활하다 퇴직을 했어요. 퇴직하고 나서 집에 있으면서 그래도 또 어쨌든 간에 나라에서 <laughs> 밥 얻어 먹었으니까 또 보탬이 될 게 뭔가 있나 싶고 찾다가 보니까 제가 속한 단체에서 또 이런 좋은 일을 한다고 하길래 서슴없이 정말 제가 뛰어들어서 제 나름대로는 죽을 힘을 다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 지금 상황입니다. 뭐 앞으로도 제가 힘 닿는 데까지 열심히 봉사할 거고요. 다른 분들도 이 기회를 이용해서 이제 많이 좀 참여 좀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. 저희끼리 인원이 너무 적어요. 봉사하는 인원이. 그러니까 힘에 겨우니까 많이 좀 참석해가지고 같이, 같이 좋은 일에 좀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는 봉사를 쭉 하고 있었어요. 봉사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개인 봉사가 안 돼서 지금, 지금 여기는 개인보다는 이제 거의 이제 아름아름 오시고 봉사 취지가 너무 좋아서 어, 여기서 하면서 구경하는 즐거움도 있고, 네, 손님들 뭐 열체크하고 뭐 전화번호 같은 거 쓰고 구경하시고 고르시는 그 재미, 그런 것 때문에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